잘 먹. 너 그만 먹어야 돼, 그래. <laughs> 다 너희 먹을 거야. 진짜 닮았어요, 근데? 그거는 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다니엘입니다. 네, 저번 고양이 역에 이어서 이번에 또 새로운 장소를 왔는데요. 커피만 마셔도 기부가 된다는 유기견 입양 카페에 왔습니다. 또 제가 얼굴만 봐도 강아지랑 좀 많은 인연이 있기 때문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애기들한테 줄 여러 가지 간식들을 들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입장해 보실까요? 다 너희 먹을 거야. 일단 코라떼 한잔하고 좀 쉬겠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근데 이 친구들은 커피 못 먹네. 자, 그래서 먹을 게 들고 왔습니다. 펫밀크. 아이고 좋아. 이게 산양유 펫밀크라는 건데 물 잘 안 먹는 친구들도 너무 맛있으니까 잘 먹어서 수분 보충에 엄청 좋습니다. 오, 잘 먹는다. <laughs> 막, 막. 형님 너무 잘 드셔서. <laughs> 야, 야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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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맛있나 봐. 아, 맛있나 봐. 이렇게 뭐라. 아, 잘 먹. 자, 이번엔 그릭 요거트. 방금 프로틴이니까 둘 다 저칼로리라서. <laughs> 자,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운동도 해야죠. 잡아볼래? 해볼래? 쭉. 오, 이, 이. 자, 이제 또 잘 놀았으니까 맛있는 간식도 주려고 합니다. 정체 모를 육분이 아니라 아주 신선한 닭고기인데 양이 진짜 많아요. 이게 저칼로리여서 부담이 없어. 많이 먹어. 어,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. <laughs> 야, 없어, 없어, 없어. 아, 그리고 이 카페가 그 꼬물이, 그 아픈 아이들 보호도 같이 하더라고요. 아유, 잘 먹네. 다행이다.
아파서 걱정했는데 잘 먹네요.
어, 진짜 맞아, 잘 먹는다.
네.
<laughs>
그런데 소고기랑 회 같은 좋은 재료도 들어가고 가격이 꽤 나갈 것 같은데.
아, 얼마나 나간지 볼까요? 얼마였지? 열 개에 만 팔천사백 원이에요. 맞아요?
네, 맞아요.
와우. 자, 맛있는 간식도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꽃분당에서 이쁜 가족 만나자. 진짜 닮았어요, 근데?
네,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.
그거는 좀. <laughs>
Pethroom.